안녕하세요. 만나투어의 대표 양진영입니다. 진짜 여행은 잘 놀고, 잘 쉬고, 잘 먹고, 잘 자고 끝이야. <laughs> 여행이라면 내가 일상의 탈출이잖아요. 내가 그동안 누리지 못했던 곳에서 잠도 자보고 맛있게 잘 먹고 그 여행지에 여러 문화나 역사 같은 것들을 잠깐이라도 배우면서 그렇게 다니는 여행, 좀 여유 있는 여행, 이것이 진짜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패키지 여행사에서 오래 있었고 패키지를 오래 판매를 했지만 저조차도 패키지 여행을 그닥 선호하지는 않아요. 원하는 식당을 갈 수도 없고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최대한 그런 것들을 찾아서 여행을 한다 해도 짜여진 일정 안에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이것이 조금 피곤할 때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반자유 여행을 만들게 됐습니다. 다녀오신 분이 오늘 아침에 카톡이 왔어요. 그동안 패키지 여행으로만 다녀서 자유여행을 하고 싶었는데 어떻게 가야 할지 몰랐는데 정말 쉽고 즐겁게 여행을 하고 왔다고, 너무 감사하다고, 네, 다음 여행도 만나투어와 함께 하겠다고, 이것이 가장 기쁘죠?
Early in the morning, before the sun appears,
자유여행인데 왜 반자유여행이냐면 조금 쉽게 가기 위해서입니다. 사실 손님들이 자유여행이라고 했었을 때 허들이 너무 높아요. 이제 관광지에 대한 예약이라던가 이동하시는 부분, 항공 부분, 호텔 부분, 이런 모든 전반적인 것들은 만나투어에서 해결을 해드립니다. 여행을 잘하시는 분들도 오세요. 왜냐하면 본인이 여행을 많이 다녀봤더니 자유여행을 준비하는데 너무 많은 시간과 노력이 걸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좀 쉽게 가고 싶다. 신혼여행 하신 분들, 60대 이상의 은퇴하신 분들, 초, 중, 고 아이들을 둔 이제 가족 단위 분들이 많이 여행을 찾아옵니다. 이런 분들이 대부분은 여행지에 가서 내가 여유 시간과 누릴 수 있는 것들, 그런 것들을 누리고 패키지 안에 있는 이제 숙소가 아닌 내가 원하는 숙소를 선택하고 여행지 중심가에 있는 숙소에서 즐기시기 위한 분들이 만나투어를 많이 찾고 있습니다.
저희 반자유 여행은 손님들이 가시고 싶으신 곳만 갑니다. 저희가 기본적으로 일정을 드리지만 그 일정을 받아보시고 원하시지 않는다면 과감하게 뺄 수가 있고, 추가하시고 싶으신 곳들은 더 넣을 수가 있고, 저희는 일단 견적을 드릴 때에 꼭 필요한 가이드와 함께 했으면 좋겠는 것들은 몇 가지를 넣어서 보내드립니다. 그런데 일정이 짧으신 분들도 있고 긴 분들도 있어요. 일정이 짧으신 분들은 중요한 투어들을 다 넣었지만 일정이 짧다 보니까 자유시간이 너무 짧아지거든요. 손님들이 선택하실 수 있도록 해요. 투어를 하시고 싶으신지 아니면 빼고 싶으신지. 요즘에 저희 만나투어에 부쩍 늘어나신 분들이 60대 이상의 은퇴하신 분들인데, 우리 만나투어의 강점이라면 이런 분들이 여행지에서 24시간 연락을 하셨을 때 정말 사소한 것 하나까지도 다 답변을 해드리고, 자유일정 시간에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방황하는 시간들이 있잖아요. 그때 저희가 추천해서 일정을 많이 말씀을 드려요. 여행 출발을 하기 하루 전이나 당일날 24시간 연락 가능한 카톡창을 만들어 드립니다. 거기에는 이제 만나투어 이제 직원들 몇 명이 들어가서 손님들이 연락이 왔었을 때 이제 바로바로 대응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저번 달에 서유럽을 다녀오셨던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피렌체에서 얼마 전에 열차 사고로 인해서 그날 하루 동안 피렌체의 모든 열차들이 다 지연이 되거나 연착이 되고 취소가 됐습니다. 그분은 그날 피렌체에서 베니스로 넘어가셔야 했는데 근데 못 가셨죠. 저희는 그날 피렌체에서 출발할 수 있는 열차를 수소문을 해서 이제 오후 7시경으로 다 발권을 새로 해드렸어요. 그리고 오전 시간부터 이제 반나절의 시간이 남아있는 시간을 뭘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하셨는데, 피렌체 근교에 시에나라는 소도시에 가는 거를 추천을 드렸고, 버스를 타고 가시는 방법과 시간대 등을 말씀을 드려서 거기를 다녀오셨어요. 그래서 이제 저녁에 다시 오셔서 이제 베니스로 출발을 하실 수 있었는데 너무 잘 다녀왔다고 감사했다고 일정 동안 다녀오셔서 저희에게 이제 말씀을 해주셨고, 만나투어는 손님들의 일정을 짤 때 손님들이 오늘 하루에 하실 수 있는 일정들을 시간 단위로 생각하면서 만들어 드려요. 그래서 밥 먹는 시간, 열차를 타는 시간, 열차를 탔었을 때 헤매는 시간, 호텔에 가서 짐을 풀어놓고 잠시 한숨을 돌리는 시간, 이런 것들까지 생각을 하면서 이 손님의 발걸음을 생각해요. <laughs> 네. <laughs> 저는 이제 패키지 여행을 배웠었을 때 패키지 여행의 그 수익 구조를 봤었을 때 엉망이었어요. 엉망진창이었어요. <laughs> 그런 수익 구조가 마음에 안 들었고 여행 사업이 조금 클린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행업계에 계신 분들이 여행에 대해서 상담을 해주고 컨설팅을 해줬을 때 적당한 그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는 문화가 우리나라에도 도입이 되어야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만나투어를 처음 시작할 때부터 이 생각은 갖고 있었는데 코로나가 끝나고 첫 저희 반자유 여행 문의를 오신 손님한테 저희는 견적비가 따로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뒤에도 계속적으로 이렇게 진행해 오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저희의 이 룰을 큰 부담 없이 따라주고 계세요. 그러면서 저희가 반자유 여행을 손님들한테 의뢰를 받아서 계획을 할 때에는 정해진 정형화된 일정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그 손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그 손님의 성향에 맞는 일정들을 다 만들어 드립니다. 이것들이 보통 이제 짧게는 한 3시간, 길게는 하루가 이상이 걸리는 날들도 있습니다. 고객님의 지금의 상황, 여행을 가실 수 있는 시간대들, 누구랑 가는지, 연령대 이런 것들을 많이 여쭤보고 박물관을 좋아하신다든지 휴양을 좋아하시는지 호텔이 좋은 곳을 좋아하시는지 여러 가지를 여쭤보고 이제 그 고객님한테 맞는 맞춤 컨설팅을 해드립니다. 이탈리아에는 가고 싶지만 박물관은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바티칸 굳이 안 가도 되고 나는 그저 이탈리아의 카페에서 에스프레소 한 잔 마시고 젤라또 아이스크림 먹고 싶다 이러신 분들의 의견도 모두 존중해서 일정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견적비를 받는 이유는 이것에 대한 정당한 대가 지불이라고 생각해요. 여러분, 만나투어와 함께 진짜 여행을 만나보세요. 안녕.
네. 됐어, 되겠어요.
이제 끝났어? 네. <laughs>